더 뉴 카니발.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카니발 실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는 이 베이지 트림이 처음에는 아 이거 어떻게 관리하지 했는데 막상 타니까 뭐 밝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전면부를 보시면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차가 이제 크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이 상당히 작게 느껴집니다. 여기에 이제 버튼이 여기에 이렇게 깔끔하게 일렬로 딱 정리가 돼 있고요. 여기 밑에는 이제 공조기입니다. 여기 이제 리어는 바람세기, 뭐 온도, 아이들이 이제 뒤에 컨트롤러를 만질 수가 있으니까 이제 컨트롤러 락하는 버튼, 그리고 이제 리어 키는 버튼 이렇게 시, 심어져 있고요. 이게 에어컨은 이게 앞에서 틀어야 뒤도 시원하게 나옵니다. 이게 앞에 에어컨을 안 틀고 뒤에만 틀면 바람만 나와요. 그리고 여기 이제 왜 여기 이제 멍텅구리 스위치가 있냐, 자세히 보시면은 조수석에서 안전벨트를 안 매면 안전 경고등이 뜹니다. 그 산타페에 있던 이제 공기청정 기능을 저도 부러워가지고 해봤는데 이렇게 누르면 안 됩니다.
안 돼요?
네, 없으니까 <laughs> 카니발 타시는 분들은 이거 이렇게 공기청정 기능 뭐 하신다고 이렇게 누르고 있거나 이렇게 안 해보셔도 됩니다.
아,
제가 다 해봤습니다.
안 되는 게 많네요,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카니발은 그런 걸로 타는 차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있으면 좋죠.
그래도 있으면 좋죠.
있으면 좋은데 뭐 없는 거 어떡합니까? 뭐 저희가 넣을 수도 없는 거고. 카니발은 넓은 공간 두 가족이 놀러 갈 수 있고 산타페는 안 돼요.
음.
여기 부분이 이제 올뉴 카니발이랑 좀 달라졌어요. 여기 버튼 부분이 굉장히 그냥 세단처럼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막 아마 올뉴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말씀인데 여기 부분이 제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전에 이 시트 부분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별로였는데 이번에 이렇게 더 뉴로 나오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여기 오토 홀드 기능이나 이런 게 추가가 됐고요. 여기 콘솔 부분이 이 부분은 전에 올뉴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르더라고요. 이게 안에 수납함도 그렇고 올뉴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가 이제 들어갔죠, 더 뉴부터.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이제 이렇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기스에 굉장히 좀 취약하죠. 먼지도 그렇고. 제가 이게 늘 닦는데 벌써 다 기스 났어요. 나중에 이제 저는 수전사를 입히거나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 여기 이제 밑에 부분에 보시면은 수납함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다가 뭐 실내 클리너랑 유리 세정제하고 여기 이제 타월 두 개 놔뒀는데요. 보시면은 시거잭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조수석에서 이제 혹시 뭐 충전을 하신다거나 하실 때 여기를 사용할 수 있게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제 하나가 더 있긴 있어요. 시거잭 십이 볼트하고 여기 이제 유에스비 충전하는 포트가 있고요. 여기 앞에도 이런 수납함. 이거는 사실 왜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거의 안 쓰는데 이게 뒤쪽이 또 이게 플라스틱이어서 이게 뭐를 이런 거를 하나 이렇게 넣으려고 해도 이런데 이렇게 예, 부딪히면서 이제 소리가 나다 보니까는 저는 거의 이쪽을 잘 쓰지는 않아요.
딸깍딸깍. 아,
나중에 혹시 차량이 이제 모니터를 받게 되면 요 디자인으로 나오는 모니터를 심을 생각입니다. 여기 밑에 이제 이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여기 선 바이저도 있고, 이렇게 늘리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여자들 파우치 넣는 자리. 뭐요? 뭐예요?
이것도 그냥 이제 햇빛, 예, 막는 거예요.
햇빛 막는 거? 더 많이 말하라고.
네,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열면 이게 화장등이 켜집니다.
어, 깜짝이야, 씨.
닫으면 꺼지고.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저 이름을 갑자기 까먹었는데 여기 뒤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울이에요.
음,
원래는 보통 이쪽에 이제 선글라스 케이스가 있는데 요 차는 선글라스 케이스가 없고 이렇게 이제 뒤를 볼 수 있는 후사경이 이렇게 있습니다.
맞아.
요 부분은 이제 스마트 테일게이트 버튼, 그리고 이제 뒤에 자동문 열지 못하게 할 수 있는 이제 on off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 자동문, 왼쪽 자동문.
아,
예, 그리고 요걸 누르면 이제 전체 칸이 불이 다 켜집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문이 열렸을 때 이제 등이 들어오는 부분이고요. 제 차는 썬루프가 없기 때문에 여기 썬루프 버튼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뭐 통행 티켓을 꽂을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네, 이런 이제 확장 부분이라든지 음.
아, 그런 게 있어요? 산타페는 없나? 아, 산타페도 있어요? 음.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여기 이제 클러스터를 보시면 엘시디로 해서 차량 정보 부분들이 다 나옵니다. 뭐 냉각수라든지 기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자식 게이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옵션 버튼들이 있어요. 후측방 경보랑 여기 차선 이탈 경보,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버튼인데 이걸 눌러야 뒷좌석에서 이백이십 볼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이디씨 on off 버튼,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그 노블레스 트림 버튼과 노블레스 스페셜 버튼과 오른쪽이나 왼쪽에 아무데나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하신 다음에 후진을 넣으면 사이드 미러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파킹에 놓으면 다시 올라가고요. 요 사이드미러 세팅 값은 여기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있잖아요. 요 시트 정보들이랑 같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좀 아쉬운 게 요 페달 보시면은 이거 보이세요? 옛날 페달이에요. 다 이제 요새 뭐 오르간 페달 사용하는데 이거, 이거 아주 그지 같습니다.
모든 트림이
네, 다 저거예요. 그리고 요거랑 이 발판이랑 요 엑셀 부분이랑 보면은 얘는 좀 이렇게 뒤로 나와 있고 얘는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타, 차를 타면은 이게 좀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지금은 이제 제가 한 일 년 정도 차를 타니까 불편함은 못 느끼지만 처음에 타신 분들은 이게 약간 어색해요. 그래서 이게 시트를 딱 조정을 하면 얘는 발을 길게 뻗어야 되고 얘는 또 안으로 들어와 있고 이렇다 보니까 좀 처음에는 좀 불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은 이렇게 이제 대시보드도 이렇게 일자로 돼 있어서 운전하면서 막 이렇게 편하거나 하진 않아요. 물론 좀 디자인적인 요소도 없긴 하지만 무난하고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열, 삼 열, 사 열을 보실 건데요.
넓긴 넓다.
여기 이제 이 열입니다.
이열.
일단 뭐 스타렉스나 이런 거에 비해서 일단 시트 자체가 일 열이랑 큰 차이가 없어요.
이야.
뭐 이런 수동적인 부분이 좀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뭐 팔걸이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일단 시트가 이렇게 넓으면은 뭐 장거리를 갈 때 상당히 좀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이소픽스, 아이소픽스가 있고요.
뭐예요?
요거는 이제 지금 이제 결혼 안 한
유아용 카시트.
아,
유벤티노님은 몰라요. 저리 가세요. <laughs> 네, 아이소픽스가 이제 구 인승은 저기 삼 열이 양쪽 다 있어요.
아이소픽스?
이 열, 삼 열이 다 아이소픽스가 되고요.
이야.
칠 인승은 이 열은 다 되는데 삼 열이 한쪽밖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치열은요?
그거는 어 저는 예, 좀 한번 철도 깔고 싶었는데 안 돼가지고 깔았다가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접었어요.
고르지 못하죠. 옛날에 깔지 않았었나? 아, 아.
예. 돈만 날, 돈만 날리고.
그래서 이열 치열이란 말이 있구나.
그때부터 인내심이 없어, 얘가.
예. 하고 싶을 때 했어야 되는데. 이제 요 팔걸이 부분이, 아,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 처음에 타시는 분들이 팔걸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고 그래요.
있으나 마나. 음, 음.
이렇게 다 막 쑥 내려가서.
그러니까.
근데 요거 설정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한번 와서 내가 하고 싶은 높이에서 아, <laughs> 이렇게 쭉 내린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높이를 다시 한번 이렇게 딱 걸어주시면 돼요.
아, 쭉 내려간 상태에서.
네, 그럼 됩니다. 이렇게 쭉 내렸다가 딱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놨대요?
번거롭네요.
좀 번거롭네요.
뭐 이제 기아에서 뭔가 이게 더 편하다고 생각을 했으니까, 왜냐면은 근데 이렇게 안 하면은 뭔가 버튼이 들어가야 돼.
있으나 말 아니에요?
버튼이.
아.
네. 근데 요거는 이제 버튼이 필요가 없으니까
그럼 돈이죠?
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의자가 접어지고, 이게 이 열은 요 뒤에 보시면 요 바퀴 이제 휀더 부분이 있어서 이 이상 가지를 않아요. 이게 끝이에요.
음.
아,
네.
이 정도면 돼도 뭐.
네, 이 정도만 돼도 사실 뭐 누워서 가는 거는 일단 에스유브이에 비하면 훨씬 많이 누워지긴 하죠. 산타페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더 많이 누워지긴 해요.
그래요?
네. 시트 가운데 이제 레바를 당기면 이렇게 당길 수가 있고요.
뒤에 들어가라고?
근데 이게 시트가 좀 무거워요.
바닥이 되게 복잡하네요.
음.
여기 이제 여유가 좀 있는데 보통 이제 카니발 타시는 분들을 홀 가공을 해서 이 열을 더 미루시기도 해요.
음.
근데 이제 이 열을 미루게 되면 시트를 눕히는 또는 더 줄어들겠죠.
각도가.
여기 이제 이 열 가운데 보시면 여기 이제 아까 이백이십 볼트 쓸 수 있는 콘센트 부분, 또 이 열은 이제 구 인승은 열선 시트가 들어옵니다. 칠 인승은 없어요. 구 인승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핸드폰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조그만 공간. 근데 요새 핸드폰도 커, 커가지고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삼 열은 원래 이렇게 시트 벨, 벨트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요. 이렇게 좀 처음에 이제 차 받으시면 좀 당황하실 건데, 요거를 여기 쬐끄만 데다가 이렇게 걸어주시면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제 삼 점식으로 벨트를 쓰실 수가 있죠.
음, 복잡하네.
저는 이게 이제 예, 소음 때문에 일단 빼놨는데, 요거를 이제 뺄 때는 어떻게 빼냐, 여기 차키를 보시면 이렇게 빠지죠.
네.
이렇게 차키가 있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어디야? 여기다가 여기 옆에 홈이 있거든요.
어, 네.
여기 여기다가 이렇게 딱 껴주시면 이게 빠집니다.
아이고, 복잡해라.
네. 저는 이제 삼 열에서 사람이 탈 때는 꽂고 안 탈 때는 빼놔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컵홀더 두 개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충전할 수 있는 유에스비 포트가 있고,
충전.
반대쪽은 없는 것 같네요.
이것도 뭐 옵션으로 붙이신 건가요?
반대쪽은 에?
이거 옵션으로 붙이신 거예요?
아, 나가 이씨! 니네 집에 가. 이 열도 이렇게 그 벨트 높낮이가 조절이 돼요. 네.
음.
그래서 여기 사이드 에어백이 들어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반대쪽은 없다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컵홀더는 있는데 요 그 유에스비 충전하는 시거잭은 없어요. 이 열에도 sunshade가 있고 삼 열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늘막?
근데 요 창문은 사실 좀 작기도 하고 썬팅을 이제 보통 제 차도 이 열, 삼 열은 트렁크까지 이제 오 퍼센트로 썬팅을 했다 보니까 그렇게 막 햇빛이 많이 들어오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쨌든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스피커가 이렇게 있어서 뒤에 타시는 분들도 카니발과 산타페에 이제 장착돼 있는 크레일 사운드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사열을 볼 건데요. 일단은 저희 제 이제 딸내미 컬렉션입니다.
신발장 아니에요? 여기 신발장?
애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런 것도 있네.
네, 그 기저귀. 일단 사열을 한번 열어봐야 되기 때문에 자, 이제 사열을 열어볼 건데요. 그 전에 여기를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뭐요?
자, 여기 열어보시면 이런 이제 공구, 이제 안전 삼각대,
음. 이건 뭐야?
이거는 제 이제 차 휠 스티커인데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어, 아.
네, 그리고 이제 소화기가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펑크 수리 키트고요. 닫을 때는 이렇게 닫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십이 볼트로 이렇게 시거잭을 꽂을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열을 꺼내 보겠습니다. 요 끈을 이렇게 당겨서 시트를 이렇게 끌어당기면
어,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시트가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요게 끝입니다.
뭐야?
아무도 못 앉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누가 앉아요? 이거 아, 네.
이렇게 앉는데 여기 앞에 보세요. 여기 다리 못 뻗죠.
응, 그니까.
이게 이, 삼 열을 이제 한 칸씩 다 앞으로 당겨야 돼요. 사열을 쓰려면.
아예 틈이 없네.
그러면 쓸 수 있긴 해요?
네, 네. 사열을 좀 이따 이제 제가 타볼 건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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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자, 여기 설명서 보시면 이게 조절이 안 돼요, 등받이가. 왜 그러냐면 이게 딱 문이 닫혔을 때도 그냥 마지노선이에요. 그 유리가 이렇게 안으로 어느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보셔도 한참 튀어나오죠.
그래서 이게 이제 뒤통수 조심하라고. 이제 한번 사열에 앉아보겠습니다. 이 사열이 어떤지. 일단 짐이 많아서 제가 한쪽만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열을 딱 타니까요,
<laughs>
쭈구리가 이게 뭐 머리도 닿고
머리도 탔네 진짜.
안, 안 돼, 안 돼. 뭐 어떻게 해도 안 돼요. 이게 편하게 갈, 갈 수가 없어. 이게 안 되네요. 아, 이거는 진짜 뒤에는 그냥 아이들만 탄다거나 진짜 구인승 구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아닌가. 이게 예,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야, 애들은 탈만 하겠네요.
예, 이 사열은 성인이 타기는 힘들다. 예.
머리 닿는 게 웃기네요.
예, 이렇게 허리 필라면 이렇게 있어야 돼요. 허리 필라면 안 돼요, 안 돼요. 못 앉을 것 같아요, 이거. 그래서 그냥 거의 사열은 그냥 구인승을 만들기 위한 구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니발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일단 제가 구인승을 산 가장 큰 이유는 칠 인승과 구인승은 이제 사실 차량 자체로는 칠 인승이 개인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량 가격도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이제 구인승을 타면 이용할 수 있는 혜택들이 또 있거든요.
아, 그래요?
뭐 버스 전용 차료를 뭐 이제 여섯 명 이상 타면 <clears throat> 이제 운행을 할 수가 있고, 장애 등급이 있으신 분들은 구인승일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어요.
아,
네, 이천 씨씨 미만이거나 구인승 이상의 차량일 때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있거든요.
음,
이제 칠 인승은 그게 또 안 돼요.
아,
네, 그래서 구인승을 타시는 분들은 이제 아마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이제 사실 구인승을 사서 거의 육 인승에 가깝게 타고 있는데 사열을 펴본 적이 한두 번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아버지 독서실 도와드릴 때 운행할 때 한 번, 두 번 펴봤던 것 같아요.
음, 카니발 봤을 때 되게 실내가 넓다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거 막상 사열 피니까 약간 좀 답답한 느낌도 들긴 하네요.
예, 뭐 엄청 답답해요.
네.
예, 그래서 거의 사열은 이용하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사람을 정말 많이 태워서 운행을 해야 된다고 하면 카니발보다는 사실 스타렉스가 좋습니다.
살아있어요.
물론 이제 옵션 면에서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뭐 패밀리카로는 카니발만한 차가 없어요.
음. 없죠.
네, 그런 부분들은 뭐 굉장히 만족스럽지만 사열을 생각하신다고 하시면 개인적으로 비추. 네, 딱 구인승이지만 육 인승으로 쓰시, 예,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만족스럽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써야 된다.
이제 이렇게 저희가 카니발을 한번 <clears throat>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카니발을 한번 알아봤고요. 저희 영상 촬영분 외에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럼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